온라인에 익숙한 청소년들이 오프라인에서 친구들을 만나 다양한 놀이를 즐기고 진로 체험도 할 수 있는 공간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울산의 즐길 거리를 전하는 울산내컷. 성예진 리포터가 청소년 차오름센터에 다녀왔습니다.
겨울방학을 맞은 청소년들이 들뜬 마음으로 찾아온 이곳. 울산 남구에 위치한 청소년 차오름센터입니다. 각종 놀이와 스포츠를 즐기는 이들의 표정에는 활력이 가득합니다.
하루에 한 번이나 이틀에 한 번 정도 오는 것 같고 그냥 재미로 춤도 추고 노래방도 하고 했어요.
친구들과 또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곳의 모든 공간은 청소년 기본법이 규정한 만 이십사 세 이하 청소년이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밖에서는 체육관을 사용하려면 경제적인 부담이 조금 있을 수 있는데 여기서는 신청만 하면은 청소년이기만 하면은 사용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건물 삼 층에는 청소년 진로직업체험센터가 운영 중인데요. 제빵실, 목공실, 요리실 등 다양한 진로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돼 있습니다.
원데이 메이커 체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목공, 제빵, 요리 등 진로 체험과 관련된 컨셉으로 다양한 재료와 도구를 활용하여 자신만의 특별한 작품을 만드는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은 센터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집에 들어가면은 어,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재미있는 놀이도 많이 했다. 오늘 너무 신나게 잘 놀았다라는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알찬 겨울방학을 보내기 위해 이곳을 택한 청소년은 평일에는 백오십여 명, 주말에는 오백여 명에 달합니다. 청소년들이 문화와 놀이를 즐기고 진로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된 곳입니다. 이곳에서 청소년들은 겨울방학의 소중한 한 페이지를 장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리포터 성혜진입니다.